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저나 여러분이나 계속 마음이 불편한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할로윈 축제가 열린 이태원에서 무려 백오십육 명이 사망하고 백칠십삼 명이 부상을 당하는 끔찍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희생자들은 대부분이 앞길이 구만리 같은 젊은이들이었습니다. 먼저 이번 사고로 인해 죽음에 이르신 무고한 희생자분들의 명복과 유족들의 안녕을 빌며 부상을 당한 분들께서는 빨리 치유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참사에 대해 여러 의견을 내놓고 있어서 저까지 보태는 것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의 의견을 개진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명백하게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한 행정당국과 경찰 관계자들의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엄연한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질서 있는 시민에서 무질서한 군중으로 돌변하는 것은 인간 본성에 비추어 볼 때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공권력의 임무는 이들 곁에서 이러한 변화의 시점을 예민하게 관찰하여 효과적인 통제를 가하는 일에 있습니다. 관계자들은 이번 참사에서 이러한 점이 부족했음을 사죄하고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왜 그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서 사고를 당하냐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체로 연배가 높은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사고를 당하신 분들을 비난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그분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투박하게 표현한 것으로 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살면서 가장 무서운 존재가 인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것은 인간에 대한 다양한 경험과 여러 시행착오를 통해 겪은 뒤에 따르는 통찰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인간의 본성을 논하는 이론 중에서 불교의 근기론이 꽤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기란 배움을 통해 변화할 수 있는 기본 자질을 의미합니다. 근기에는 세 수준이 있는데, 첫 번째 상근기에 속한 사람은 인간의 십 퍼센트 내외로서 이들은 배우지 않아도 이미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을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다음은 팔십 퍼센트에 속하는 중근기의 사람으로서 이들은 교육의 유무를 통해 상근기나 하근기로 쏠릴 수 있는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교육이 중요한 까닭은 중근기에 속한 사람들을 상근기로 계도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근기 사람들은 인간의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부류로서 어떠한 교육으로도 감화되기 어려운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언론 지상을 통해 드러난 여러 범죄들을 통해 도저히 감화되기 어려운, 따라서 인간이라고 부르기도 어려운 무리들이 있음을 접하게 됩니다. 이들은 보이스피싱 등 우리의 일상에도 깊숙이 잠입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일당들은 최근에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의 통장에 돈을 입금한 후 돈이 보이스피싱으로 생긴 돈이기 때문에 경찰이 그 계좌를 동결시켜달라고 신고한답니다. 이제 이 일당들은 영문도 모르게 자신의 계좌가 동결된 통장 주인에게 연락을 해서 통장을 풀고 싶으면 돈을 입금하라는 문자를 보낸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정말 사악의 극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말종들이 대체로 하근기에 속하는 사람들로서 우리는 살면서 이 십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누구보다도 빨리 사탄에게 자신의 영혼을 팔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참사 당시 여러 시간대의 영상을 자세히 살펴본 결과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좁은 가운데서도 질서를 지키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충분히 그럴 만한 시민의식을 지녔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민의식 때문에 몇 시간 전에도 일어날 수 있었던 사고를 방지할 수 있었으며 또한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통제할 인력을 보내달라고 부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사가 일어난 바로 그 시점에서는 분명히 일부의 사람들이 밀어라는 선동질을 통해 사태를 악화시켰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위태위태하던 시민들의 자율적 질서를 무너뜨린 사악한 인간들이 존재했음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악한 무리들이 질서를 지키려는 시민들을 도발하여 순진하고 무고한 사람들의 희생을 유발시켰을 가능성을 높인 것입니다. 마치 예비 군복을 입으면 점잖은 사람도 그 군복에 맞게 거칠게 행동하는 것처럼 할로윈 역시 다양한 분장 뒤에 숨어서 자신의 사악함을 드러내는 인간들이 있었기에 이러한 비극이 벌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참사가 일어나는 원인은 나태한 경찰들의 무신경을 틈탄 사악한 인간들의 난동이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처럼 문제의 끝에는 결국 개인들의 악이 드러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악령은 현실적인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악령이 유다의 마음속에 잠입하듯이 어느 틈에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 활동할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이웃에게 무관심하고 또 해를 끼치라고 우리 마음을 부추기는 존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월드컵이 얼마 남지 않은 손흥민 선수가 상대방 선수의 악랄한 팔꿈치 공격으로 인해 안면이 골절되어 월드컵 출전이 어려울 수 있다는 우울한 소식도 전해집니다. 인간이 약하고 악한 마음을 이용하여 불쑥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악령과 싸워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복음 역시 사악하라면 둘째가는 무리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사두가이 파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는 중간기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 중간기는 구약성서의 마지막인 말라기서와 신약성서의 처음인 마태오복음 사이에 사백 년을 말합니다. 사백 년의 시간 동안 성서는 기록되지 않았고 예언자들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당시는 알렉산더 대왕과 그 후계자들이 지배권을 형성한 헬레니즘 문화가 만연하던 시기였습니다. 기원전 백육십칠 년 전 이들 중 안티오쿠스 왕은 이스라엘의 합법적인 제사장직을 무너뜨렸으며 불결한 동물들과 이교도 제단으로 성전을 더럽히고 모독했습니다. 이러한 통치에 대해 마카베오 형제들과 하스모니안 가문이 주도한 저항으로 인해 성전과 제사장직이 복구되었습니다.
사두가이들은 이때부터 하나의 당파를 이루어 고급 성직자로 군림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기원전 육십삼 년 로마가 헤롯 왕을 앞세워 이스라엘을 지배하게 되자 이들은 부자와 귀족을 대표하며 산헤드린을 통해서 권력을 행사했는데, 이들은 모세 오경 외에는 모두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모세 오경에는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전혀 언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부활을 믿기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부활을 믿지 않는 이들은 예수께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일곱 형제가 있는데 형사 치수 관습에 의해 형이 자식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의 아내를 물려받고 살았다. 그러다 모두가 자식 없이 죽게 되면 이 여자는 부활할 때 누구의 아내가 되는가? 사실 이 질문에는 여성의 인권은 아랑곳하지 않는 불쾌함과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사악함이 담겨 있습니다. 질문은 명백하게 예수님이 죽은 자의 부활과 모세의 율법 중 어느 것을 받아들이는지를 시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사두가이들의 잘못이 어디에 있는지를 조목조목 짚어주십니다. 장가들고 시집가는 일은 이 세상의 일이지만 저 세상과 부활한 사람들에게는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이 세상의 일일 뿐 저 세상에는 죽음이 없습니다. 더구나 사두가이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후세를 낳기 위한 제도로서의 혼인은 다시 죽을 수 없는 상황에서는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제 부활한 이들은 천사와도 같아서 죽지 않으며 그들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께서는 모세의 이야기를 들어 다음과 같이 당신의 말씀을 마무리하십니다. 모세도 가시덤불 이야기에서 주님을 가리켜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렀다. 이것으로 모세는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과거에 죽어버린 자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사두가이들이 생각하는 이 세상은 삶과 죽음, 생사가 존재하지만 하나님이 계신 저 세상은 그러한 구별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삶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산자들의 나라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비록 짧은 삶을 살 수밖에 없었지만 저 세상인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영원히 사는 은총이 이번 사건의 희생자들에게 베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